이거 뒤에를 이거 잠가줘야 되는데 여자친구가 지금 집에 없어가지고.
각하 이게 무슨 치욕입니까?
이거 안 들어가?
깨박이는 시오비읍 키키윽이요.
이거 안 들어가노?
이러고 형님 게임을 어떻게 합니까, 성태 형님?
잘 어울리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반갑습니다.
어? <laughs> 어, 깨박씨 왔어? 깨저도 왔어?
왔어? 수빈조 왔어? 어때? 깡통박 쓰레야 주색.
이거 야이 하이머딩 거려라. 호그와트에서 실험 실패했니 새끼야?
그니까 이 형이 서든국대였고 마크에서 회장이라 불렸다 이 말이제? 키키키윽. 머리에 쓴 냄비는 어디서 주워왔노 개밥그릇 아이가. 눈깔이 안 내리나. 표정 와글로.
오늘 적을 섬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빨리 갑시다 형님. 왜 이렇게 늦게 숨이 안 쉬어져요 제발.
아니 그니까 다 숨이 안 쉬어진다니까.
아 근데 근데 사양씨 깨박씨
제발요.
광대를 몰아야지.
이게 말,
예?
예.
말이나 됩니까? 저희는 그냥 광대입니다, 광대.
저는 씨발 얼굴도 안
수피가
수피는 수피는
나와요. 둘은 얼굴이라도 나오잖아요. 예?
수피가 이거 짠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수피는 진짜 지, 지는 좋은 거하고 지는 좋은 거하고 우리는 우리는 또 이런 거 시킨다니까?
아니라고, 아니라고.
시킨다니까?
그니까
내가 언제 시켰어?
그러니까?
내가 그냥 나한테 건, 이걸 그냥 냅다 건네줘 버렸어.
나는 이거 대가리에 깡통도 이거 안 들어가고 테이프로 붙였어. 어?
나도 코 테이프로 붙였어.
성태 오빠는 그래도 멋있는 근육맨이잖아요.
법치에서 야무지게 야무지게 또 배그 코스프레 코스프레를 하고 그 다음에 미션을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미션을 주셨는데, 자, 미션 일 판타지 배틀로얄 스쿼드 치킨 미션입니다.
미션까지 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은 지르콘을 찾아라.
네.
열 개의 지르콘을 찾아 추가 상금 획득 찬스인데요. 지르콘이 어떤 거죠, 수피씨?
네.
지르코는 이제 대도시나 보급에서는 필수로 나오는 건데 저희가 이거를 열 개나 찾으라고 하시네요.
배틀로얄, 그 다음에 크래프톤 이렇게 아이엠
천만 원.
예.
브랜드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야무진 미션까지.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laughs>
한 시간 넘으면 숨을 못 쉴 것 같은데?
어, 실려가면서 하시면 되니까.
예?
예, 예. 네네.
게임 중에는 깨박씨만 벗어도 되고 그 첫 판은 첫 판은 준수가 쓰고서 게임하라고 하셨어.
네네. 아, 아니 사실 안 돼요?
첫 판만.
<laughs> 하지만
아, 담당자님이 누구죠, 근데 도대체? 어디 가나요? 오더 좀요?
오더 좀요, 수피씨.
학교, 어, 학교 갈래요?
오더 좀요.
맵에 날아가면 느린데?
좋습니다. 학교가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제 뒤에 칼이 장착돼 있거든요. 제가 오자마자 바로 썰겠습니다. 주변.
키가 다 다른가요?
자,
백팔이에요, 다?
저는 백삼십오, 저는 백삼십오입니다.
저 백팔이에요.
피통.
와.
아, 높네.
백오십입니다.
네. 아, 일단 주변에 안 내는 것 같아요.
저 백팔이라
아파트만 온, 아파트만 오네요.
네.
어, 어,
아파트 네 명이요, 네 명.
어, 여기 뭐지?
보라색 저건가 보다.
젤리 있습니다.
우와!
젤리. 파워 크리스탈 팔라딘.
팔라딘. 팔라딘 크리스탈.
우와, 우와.
레인저, 레인저도 있다.
모아서 이거 파밍한 다음에 모아가지고
한 명 주,
모아서 줘야 되네, 이걸.
그 클래스한테 주면 되겠네요.
네, 동굴, 동,
그러게요.
네네.
예, 동굴에서 예.
아, 왜 나를,
팀 킬 되나요? 아,
바바리안은?
아씨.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배낭이 없나?
음, 음, 나와!
바바리야. 아, 왜 나를 때려?
예.
어.
아싸, 지르콘.
오!
지르콘이다.
아싸, 지르콘, 나도. 지르콘 다이아몬드처럼 생겼다.
봅시다, 중앙에서.
우리 중앙에서 나눠주자.
시르콘. Wizard다, wizard.
아이템 제작. 왜 안 돼?
잠깐만.
우와, 다
다
어, 된다.
된다.
벌어드릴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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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갑시다!
갑시다.
놔봐요.
자, 선착순. 네.
아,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찜! 찜!
아니!
야, 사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 되네.
아니 둘은 어차피 힐이 되니까 힐하면서 오세요.
아, 아! 야, 피, 야, 피.
에라이.
야, 야.
에라이.
새끼가.
에라이.
헤라이, 어.
에라이.
야, 야, 개발 죽겠다!
내가 있잖아.
깨박이 피가 없.
아, 뒤에서 자꾸 메타작해요, 메타작.
내가 있잖아. <laughs> 내가 있잖아.
아니.
숨을 못 쉬겠다고 임마.
아,
와, 붕대 좋다.
숨을 못 쉬겠어.
나도 못 쉬겠어, 숨을.
<laughs>
나도 여기 찜질방이야, 임마. 어? 야, 아니, 차를.
차가 없네.
앞에 사람!
아,
차가, 어...
싸운다! 앞에 싸운다!
사람!
앞에 싸운다, 얘들아!
아니, 없어! 차가 없다고!
아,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쟤네 차 있어.
스피드도 내가 느리네.
여기 난리 났다. 여기 난리 났다. 수피야!
나 가는 중.
어디야, 어디야, 핑 찍어줘, 핑 찍어줘.
우리 성태 오빠 바로 앞에 있어. 어, 나 하나 기절, 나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여기 네 명이 같은 팀이야. 여기.
가고 있어. 우리 좀 멀어, 좀 멀어.
대가리.
대가리 백이십이,
대가리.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
백이십이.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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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하나, 하나, 준수 하나 바사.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수핀저.
대가리.
기다려봐.
컨트롤. 깨박이 대가리.
괜찮아?
깨박이 대가리.
어떤 거야, 대체?
컨트롤!
나이스!
깨박이 대, 어디?
잡은 거야?
나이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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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깨박이 대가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제 wizard, wizard야?
깨박.
야, 일단 내가 잡을게!
수피야, 라스트. 아! 야, 이거.
적발견! 짜!
나 붕대, 나 붕대, 나 붕대.
잡았어.
준수, 나도
잡았어.
삼교육 좋다.
힐해줘.
나 힐 좀 해줘. 힐 좀 해줘. 아싸.
일로와.
나 힐 없어야 돼. 내거 지르콘.
일로와 이 새끼야.
고, 고마워.
일로와 이 새끼야.
나도, 나,
일로와 이 새끼.
고마워.
나도, 나도 때려줘.
고마워.
일로와 이 새끼. 같이 때려줄게. 같이
고마워.
야, 야, 가, <laughs> 야, 야,
때려줄게.
<laughs>
같이 때려.
메타다 그냥. 어?
우리 이 차 타고 준수 삼 번 앉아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어, 힐해줘.
자, 삼 번.
계속 힐해줘. 힐 넣어봐.
어, 힐이 돼, 힐이 돼.
<laughs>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일로와 이 새끼야.
쉬지 마.
안 쉬는 중.
<laughs> 야, 왼쪽 보급 있다.
저거 조지자!
일 번에 왼쪽에.
오른쪽에 조지야! 어떤데 저 새끼들!
저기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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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지자, 조지자.
아, 뭐?
이거, 이거, 이거.
우리 오른쪽에 차 소리도 나.
어, 얘네 뭐야?
얘, 얘네 어때? 얘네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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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터진다!
야,
차 터진다!
야, 알갈, 알갈, 알갈.
차 터진다!
야, 야, 알가라고.
아, 내려, 내려, 죽여!
아.
잠깐만, 이게 뭐였더라?
위에도 있다. 오른쪽 위에도 있어. 오른쪽 위에도 있어. 얘들아. 뭐 방패 들어! 바바리안! 가자!
엄폐!
방패 가!
가가, 뭐, 방에.
때, 때렸어, 내가
가라고 이 새끼야!
알고
가라고 이 새끼야!
때렸어.
가라고 이 새끼야! 못 박으면서!
맞았어, 맞았어, 쟤 맞았어.
못 박았어! 가라고 임마! 일로와!
얘 우리 팀이야? 적팀, 적팀. 야, 빼, 빼.
에라이.
수피 도와줄게.
에라이
잡았어, 수피야.
에라이.
에라이
와, 안 잡았네.
에라이. 야, 기절시켰어.
에라이 기절.
죽였어, 죽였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기절시켰어.
죽여, 저 도망간다, 죽여.
박사장 대가리. 이리 와, 이리 와.
잡아, 잡아.
이리 와, 나이스!
경고. 나이스. 나이스.
저 밑에 싸운다! 얘들아 여기!
죽여!
저기다, 저기다, 죽여.
핑핑핑핑핑핑핑핑!
기절됐다, 기절, 기절.
일로 와, 바바리안!
돌격.
앞으로!
가는 중, 가는 중.
앞으로 가! 방패 들어 이 새끼야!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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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방패 들어! 방패 들어!
저, 밖, 안에 들어왔다, 안에 들어왔다, 안에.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붙는 중.
안에 들어왔어.
올라갔다.
왼쪽이었는데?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조이자!
올라갔다.
조이자!
에라이 모르겠다. 죽여.
옥상이다.
옥상 같다, 옥상 같다.
이리 와, 이 새끼야. 이리 와.
뒤로 뺀다, 뒤로 뺀다. 얘 나간 거 아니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밑에 떨어졌다. 이리 와.
에라이. 개피야, 개피. 팔십오.
한 대, 한 대, 한 대 더.
대가리!
나이스!
나가 이 미친 새끼야.
삼수.
나가 이 미친 새끼야.
아, 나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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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누구야?
베란다에도 있는 거 아니야?
기절, 죽여.
오른쪽 창문! 이 층 집 베란다집 베란다집
불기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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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창문! 아, 죽였어
아, 아,
아, 뭐야,
죽였어.
아, 야, 야!
뭐.
걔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사장아! 우리 힐하고 와야 돼.
오른쪽 뛰어다닌다.
우리 힐하고 와야 돼. 힐하고. Heal, heal, heal.
백업 좀.
아이고, 이 쓰라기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대가리.
양념.
대가리. 어딜 가나?
삐삐.
메테오 떨어진다. 메테오 조심.
아, 나 필이야.
잡았어.
필이야.
잡았어.
왜 또 이랬죠?
빼빼빼. 잡았어. 하나 잡았어.
아, 죽였다. 깨박이가.
다 죽였어. 내 메테오로.
지린다.
어때 내 메테오? 이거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어.
어.
야, 내 앞에, 내 앞에. 이 새끼 차 탄다. 이 새끼 차 탄다.
어디 어디 어디. 죽여.
<laughs> 아, 진짜 뭐야.
같이 타. 같이 타, 이 개새끼. 대가리. <laughs>
때렸다!
나이스!
죽였어. 어, 어,
아 뭐야, 쇼크 당했어.
남의, 아, 야, 죽었다.
죽었다.
아, 뭐야.
우리 끝났어.
나이스, 죽인 것 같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치킨!
치킨 나이스!
캐리. 나이스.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우리가 너무 잘하는데? 어?
너무 잘하는데, 우리?
우리가 뛰어나는데? 뛰어나.
벗을 수 있어, 이제, 씨.
재밌다, 이거 근데. 재밌다.
나이스.
벗을 수 있어. 어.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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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도 찜질방이다. 와.
와.
와, 이거 재밌네.
야, 이제 지르콘 열 개 모으는 거야. 보급을 가야 돼. 무조건 보급 가야 돼.
보급 사냥하자.
확인.
어, 이거 그러면은 원안에 떨어지자, 원안에.
보급 사냥.
얘들아. 초반 교전 좀 해볼까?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초반교전 조지던가.
어.
사 레벨까지 찍고 모아야 돼요. 지르코 모을 거면.
알겠어요.
사 레벨, 오 레벨 찍으면 안 돼요.
요거는, 요거는 여기 가야죠.
확인.
가야정.
학교 갈게요.
음, 초반 교전 할게요. 싸울게요.
이번에 올 것 같다.
네.
음, 개박씨는 진짜 늙으면 그렇게 생길 것 같아요. 이말 주름.
아니 아까 취하셔가지고 몸이 자기 몸인 줄 알고 뭐 사진에 포즈 염병을 닫던요.
동의합니다.
잘 어울리시긴 해요.
네.
예.
어, 온다.
옵니다.
어, 한 팀 온다, 한 팀.
온다.
조지자.
어디 내릴래?
어, 두 팀이야, 두 팀이야, 두 팀.
두 팀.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파이트, 파이트.
죽이비.
근데 초반에 엇가, 엇가락, 엇가락 싸우는 게 제일 좋아.
파이트. 나 노란색은 내가 먹어야 돼.
여기 내 앞에 떨어졌다. 톱니, 톱니 살인마. 아! 죽여. 아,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망했다, 야, 죽겠다. 야, 야, 야,
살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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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바바리안가 몇 명이야, 이거?
아, 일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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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조.
아,
바바리야 너무 많아. 알갈, 알갈.
나 죽이러 온다.
죽여! 아, 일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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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조.
야, 야, 바바리안만 몇 명이야, 이거?
바바리안 너무 많아.
나 죽이러 온다, 나 죽이러 온다.
알갈, 알갈. 야, 야, 나 따라오자.
아,
숟가락 썰어 임마, 숟가락 썰어 임마.
어, 야, 너무 센데 얘네.
아,
바바리안, 야, 바바.
아!
야, 바바리안이 너무 센데?
에라이.
잡았어.
뭐야, 여기 다 바바리안이야.
잡았어.
봐봐.
여기 살린다! 여기 살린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여기 살린다!
살았어. 아,
아, 왜 이렇게 세?
어.
아, 왜 이렇게 세?
아니, 아니 이거 초반에
아니,
아 바바리안.
사바리안 못 이겨 이거.
야, 바바리안 너무 세.
아니, 바바리안 네
올 바바리, 올
음.
명이야.
바바리안이야.
아니 사바리안, 아니 개깡패야.
아니, 뭐야, 얘네.
트럭 모는데 사바리안으로?
<laughs> 여포, 올 바바리안 하자,
아, 아예 올 바바리면 어때요? 어, 뭐야?
올 바바리안, 올 바바리안
바바리안.
사바리안, 사바리안으로 트럭 몰자.
하자. 아.
하,
음, 음, 음,
올려.
바바리안 하자.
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포친키.
내 따라갈게.
삼 번 쪽 있네, 삼 번 쪽.
따라, 따라 떨어질게. 따라 떨어질게. 바로 조진다. 나 wizard, wizard 새끼 조지러 간다.
예, 예, 지붕이다.
Wizard 일로 와, 이 새끼야.
좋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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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대가리.
야, 간다, 간다,
디디디디디디디디.
앞에 레이저 썰어.
간다, 간다, 간다.
이 도망간다. 어, 파쿠르 하네. 위,
대가리.
와, 음료수 죽인다.
위, 한 대, 두 대 썰어.
대가리.
썰어.
대가리.
머리통, 머리통,
<laughs>
썰어, 썰어.
머리통.
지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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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healer, healer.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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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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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죽여. 팔라딘 죽여.
죽여!
대가리, 대가리,
죽여!
가는 중, 가는 중.
어, 나 죽겠다.
대가리, 썰어, 썰어, 썰어.
어, 죽겠다.
맴매, 맴매, 맴매. 썰어, 썰어, 썰어.
나 죽었다. 나 문 열어줘. 나.
핑, 핑.
<laughs>
썰어삐?
아주 지붕 올라갈 수
겁나 박력 있게 살리네.
어디 쪽에 있어?
있어?
아, 내, 내 쪽에 있구나, 하긴. 여기로 올라가면 되잖아.
아, 그래, 참.
예?
예?
아니, 없어.
왜?
지금 없앴는데.
어, 나 사, 나 살 수 있어.
지붕을 없앴다고?
내려온 건 봐줘. 내려온 것만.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어, 내렸다! 떨어졌다!
내려왔다.
어디?
떨어졌다, 얘들아, 백업!
썰어! 잠깐, 이거 갈 수 있는 거야?
올랐다, 이거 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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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야.
이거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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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깨박이 나 살려줘.
계단, 계단.
잡고 해, 잡고 해.
계단, 계단부터 썰게 그럼.
기다려, 기다려. 나 힐, 힐템이 없어.
야, 옆에 있어. 일단 내 앞에 계단 한 대, 두 대, 썰어.
화염병 던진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화염병.
와, 개좀, 뭐야!
아니.
계단, 계단, 계단.
써. 에라이 미친 새끼. 에라, 에라이 미친 새끼. 에라, 에라이 미친 새끼.
왜 계신 거야?
에라이.
왜 아니, 왜 계신
아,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뭐야, 내가 세 명 썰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아, 바바리안 별로 안 좋아. 한 명 있어야 돼, 바바리안은.
아니, 이거 많이 맞으면 안 돼.
아니, 이거 네 명이 골고루 있어야 좋은
그래.
어, 저.
거네.
그래, 골고루 있어야 돼. 지르코 끝났다!
다섯 개 있어, 개꿀.
지르코 끝났다!
그렇게 이렇게 다 봐. 나이스.
아, 재밌었다.
초반 좁은 싸움에선 좋네, 교전.
재밌었다.
어, 아케이드 꿀잼이다, 아케이드 꿀잼.
뭐야?
배그 여러분들 판타지 배틀로얄 이렇게 있습니다. 판타지 배틀로얄 있고요. 뭐 바바리안부터 wizard부터 힐러, 그 다음에 요거 석궁까지
다양하게.
레인저 팔라딘.
다양하게.
있으니까, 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아케이드 즐시, 즐기실 분은 아케이드
네.
재밌.
야무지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난 이거 근데 어, 나도 나도 이거
저 너무 더운데 옷 좀 벗어도 되나요?
네네.
나도 이거 릴카 그 코스프레 이후로 처음이래. 어!
저번에는 근데 저희가 구적단 에란겔 미션을 한번 했었죠. 한 분이 빠졌네요.
재문이 왜 빠졌나요?
대문이요?
재문이가 수피가 입은 옷을 입을 수는 없잖아요.
아, 예.
그건 맞죠. 터지기 때문에.
<laughs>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예.